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타로마스터입니다. 염소자리는 실용적이고 성실한 면모를 가진 별자리입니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떠올리며 이번 리딩을 준비했는데요. 10월 한 달은 어떤 기운이 흐르고 있을지, 여러분의 노력에 어떠한 응원이 더해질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너럴 리딩이니 상황에 맞는 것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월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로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총 4장의 카드로 염소자리 여러분께 어떤 10월이 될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10월 총운, 두 번째 카드는 한 달 동안 지나면서 감정의 영향, 세 번째 카드는 금전운, 네 번째 카드는 연애운입니다. 1, 2, 3번 중 당신의 시선을 가장 끄는 번호를 선택해보세요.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1번 카드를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타로카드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염소자리 여러분, 10월은 그동안 쌓아온 능력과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가 될 거예요. 그동안 차분히 준비해왔던 일들이 서서히 빛을 발하면서 주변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고 덕분에 당신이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길 거예요. 직장에서 그동안 묵묵히 해오던 일에 대한 성과를 인정받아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도 있고, 재능을 발휘해 새로운 업무나 과제를 맡아 능력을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주변에서는 당신의 노력과 능력을 알아봐주고 그래서 더 큰 책임을 맡게 될 수도 있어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지금까지 쌓아온 능력을 자신 있게 보여준다면 그 책임이 오히려 더 큰 성취로 이어질 거예요. 만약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염두에 두고 있다면 이번 달이 바로 그 시작을 할 때예요. 작은 일이라도 한 걸음 내디디는 것이 결국 큰 변화로 이어질 거예요. 그러니 자신감을 갖고 내 안에 잠재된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보세요. 주변의 응원과 지지 또한 많을 거니 용기 내서 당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길 바랍니다. 10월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돌보느라 정작 나 자신을 챙기지 못해 지친다고 느낄 수 있는 달이에요. 그동안 주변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만큼 큰 책임감을 느껴왔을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스스로의 마음과 에너지를 소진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가족 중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다 보면 내 감정이나 건강을 뒤로 미루게 되고 그러다 보니 결국 지쳐서 번아웃 상태에 이르게 될 수도 있죠.
또한 직장이나 사회에서도 다른 사람을 돕거나 그들의 요구에 부응하느라 내 일과 마음을 챙기지 못해 몸과 마음이 무거워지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서 더욱 노력하다 보니 오히려 내 마음이 부담으로 가득 차고 그 압박감 때문에 스스로에게 실망하는 순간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 한 달 내내 지속되다 보면 결국 감정적으로 지쳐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거나 화가 나기도 하고 내가 해온 노력이 의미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다른 사람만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도 꼭 필요해요. 주변의 필요와 요구를 다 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내 마음의 안정과 편안함을 찾는 것이 우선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가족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위한 소소한 즐거움을 챙기는 것이 결국 다른 사람을 더 잘 돌볼 수 있는 힘이 된답니다. 이달에는 나 자신을 더 소중히 여겨보세요. 스스로에게 수고했다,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는 시간도 잊지 않길 바랍니다. 10월이 끝날 때쯤 분명 내 마음과 에너지가 조금 더 따뜻하고 편안해질 거예요. 당신의 노력과 헌신은 충분히 빛나고 있으니 자신을 잃지 않도록 스스로를 소중히 안아주세요. 10월의 금전운은 조금 독특한 흐름이 있어요. 분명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찾아오지만 현재의 상황에 너무 집중하느라 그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관심을 갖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답니다. 그동안 바쁘게 일하고 주변 사람들을 챙기느라 정작 내 앞에 펼쳐진 금전적인 가능성을 놓치고 지나칠 수 있어요. 직장이나 비즈니스에서 새로운 수익 창출의 아이디어나 협력 제안이 들어오더라도 당장의 일에 매달리다 보니 그 제안을 깊게 생각하지 않고 지나칠 수 있어요. 혹은 새로운 투자 기회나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제안을 들어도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게 많은데 언제 그런 걸 챙기지? 라고 생각하며 무심코 흘려보낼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달에는 현실적인 문제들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에만 집중하다가 눈앞에 있는 금전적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좋은 기회를 소개해 주더라도 내 상황이 이러니 그건 지금 생각할 수 없어라며 거절하거나 제안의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관심을 기울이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내 주변을 조금 더 넓게 바라보고 스스로가 너무 바쁘게 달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새로운 제안이 들어왔을 때 단순히 지나치지 말고 한 번쯤은 그 기회를 재고해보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지금 당장은 복잡해 보여도 그 안에 나에게 꼭 맞는 금전적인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몰라요. 주변의 제안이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생각지도 못한 재정적인 운이 찾아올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고 주변에서 찾아오는 제안이나 기회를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10월의 금전운은 당신이 마음만 열어둔다면 생각보다 큰 변화와 기쁨을 가져다 줄 거랍니다. 10월의 연애운은 조금 긴장감이 흐를 수 있어요. 연애에 있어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으면 오해가 쌓이거나 중요한 순간을 놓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솔로인 분들은 관심이 가는 누군가가 있다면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마음에 두고 있다면 상대방의 주변에 누가 있는지, 어떤 관계가 진행되고 있는지 세심하게 파악해보는 것이 중요해요. 무심코 시간이 해결해주겠지라고 생각하며 뒤로 물러나 있다가는 기회가 사라질 수 있답니다. 상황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면 어느새 마음을 전하려던 상대가 다른 사람과 가까워져 버릴지도 몰라요. 그러니 상대방과의 대화 속에서 어떤 단서나 힌트가 있는지 잘 살펴보세요. 다가갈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나서도 괜찮을 때예요. 커플인 분들은 이번 달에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상황 파악이 필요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사람 주변에 새로운 인물이 다가올 수 있어요. 갑자기 연인이 직장 동료나 친구와 가까워지는 것 같거나 연락이 잦아진다면 한 번쯤 대화로 상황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아요. 단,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고 다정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해요. 괜한 질투심에 서둘러 상대방을 몰아붙이면 오히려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차분한 마음으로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눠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잃지 않고 내 감정에 솔직해지는 거예요. 솔로나 커플 모두 이번 달에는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눈이 필요하지만 그것이 상대방을 의심하거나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진솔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핵심이랍니다.
상황이 복잡해 보일지라도 당신이 현명하게 대처하면 연애운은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이번 10월 사랑 앞에 자신감을 갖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할게요. 서로의 진심을 더 깊이 이해하는 아름다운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1번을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이번 10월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염소자리 여러분, 10월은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한 달이 될 거예요. 그동안 노력해왔던 일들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고 목표로 했던 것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직장이나 학업에서 자신이 세워둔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서 주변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도 많이 받을 수 있는 시기예요. 직장에서 어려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거나 학업이나 시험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는 등 염소자리의 끈기와 성실함이 빛을 발하게 될 거예요. 이런 성과를 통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크게 상승할 거랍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염소자리의 매력과 리더십이 돋보이게 되는데요. 친구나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활하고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과 협력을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예상치 못한 문제들도 부드럽게 해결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이 염소자리의 성실함과 진정성을 알아주면서 자연스럽게 호감과 신뢰를 얻게 될 거예요. 가령 팀 프로젝트에서 당신이 중심이 되어 이끌어가는 모습에 동료들의 신뢰를 얻거나 새로운 만남에서도 염소자리의 따뜻함과 진지함이 매력적으로 다가가게 되겠죠. 또한 긍정적인 대인관계가 염소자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다양한 기회를 열어줄 거예요. 이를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염소자리 여러분, 10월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좋은 결실로 돌아올 테니 자신감을 가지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10월은 한편으로는 치열하게 쌓아온 것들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동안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지만 예상치 못한 변화나 상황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지고 결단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어요. 직장에서 맡았던 중요한 프로젝트나 오랫동안 공들여 준비해왔던 일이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혹은 학업이나 개인적인 목표를 위해 힘써왔지만 현실적인 이유나 주변 상황 때문에 더 나아가기 힘든 벽을 느낄 수도 있어요. 이러한 상황은 염소자리의 책임감과 성실함 때문에 더욱 힘들게 다가올 거예요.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아 속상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왔는지 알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의 순간이 더 뼈아프게 느껴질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는 쉽게 털어놓기 어려울 수 있고 혼자서 감정을 삼키며 견뎌야만 할 것만 같은 무게감에 짓눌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순간이 오히려 염소자리에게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상황이 힘들게 느껴지겠지만 이는 더 나은 것을 위한 준비 단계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성실함과 꾸준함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이 상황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어떤 목표를 포기한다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했던 과정일 수도 있어요. 지금 포기해야 하는 일이 나중에 돌아보면 더 큰 기회로 연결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주변의 사랑과 지지에 의지하며 마음을 다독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속상한 마음을 나누고 필요한 위로를 받으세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염소자리의 끈기와 용기가 다시 한번 빛을 발할 테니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번 달을 스스로에게 더 친절하게 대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10월에는 금전적인 측면에서 새로운 투자나 시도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동안 힘들게 모은 재산이나 쌓아온 안정적인 기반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거나 모험적인 투자를 하려 할 때 가진 것을 잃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보고도 주저하거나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 지나치게 보수적인 선택을 하게 될 수 있어요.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를 시작하려다 갑자기 걱정이 앞서거나 사업을 확장하고 싶지만 실패할까봐 선뜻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염소자리의 이런 신중함과 절약하는 태도는 긍정적인 면이 많아요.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고 무리한 지출을 피하는 것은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위험을 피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러한 보수적인 성향이 새로운 성장을 막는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더 큰 성장을 꿈꾸고 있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만 머물러 있기보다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직무에 도전하거나 소규모의 투자를 시도하는 것이 두려움으로 다가오지만 이는 현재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더 큰 이익이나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 있어요. 만약 계속해서 지키기만 하는 선택을 한다면 안정은 유지될지 몰라도 앞으로의 더 큰 성과와 성장은 다소 더딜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너무 큰 모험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유연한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부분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보는 것도 좋겠죠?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느끼는 두려움은 염소자리에게 당연한 감정이지만 여러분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있다면 그 두려움이 차차 용기로 바뀌게 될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들어보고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그렇게 조금씩 변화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금전적으로 더 큰 기회를 잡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밑거름을 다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10월의 연애운은 마음 따뜻해지는 소식이 많아요. 이번 달에는 공통의 관심사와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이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관심사와 가치관이 닮아 있어 대화도 잘 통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즐거운 사람이 나타나게 될 텐데요. 이 만남을 통해 함께 발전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솔로인 분들은 이번 달에 우연히 취미 활동을 하다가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어요. 독서 모임, 운동, 취미 클래스 같은 곳에서 자연스럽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게 될 거예요. 이런 공통의 관심사는 두 사람이 더 빠르게 가까워지도록 도와줄 것이고 서로가 가진 생각과 가치관이 잘 맞다 보니 한번 대화가 시작되면 끊임없이 대화할 수 있는 즐거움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매력에 빠져들고 함께 다양한 것을 경험하면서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만남에 대해서 열려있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려는 마음을 가진다면 금세 설렘 가득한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커플인 분들은 서로가 가지고 있는 공통의 관심사를 더 깊이 나눌 수 있는 한 달이 될 거예요.
평소 바빠서 함께하지 못했던 취미나 관심사를 공유하며 더 친밀해지고 새로운 계획을 함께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함께 여행 계획을 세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같이 시작하는 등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서로의 가치관과 생각을 공유하게 되면서 둘 사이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질 거예요. 또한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되면서 함께 성장하는 커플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응원해주는 것이 이번 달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이번 달의 연애운은 서로의 공통점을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관심사와 가치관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서로를 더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다는 의미이니까요. 염소자리 여러분, 이번 달에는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상대방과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특별한 인연이 찾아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2번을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이번 10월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염소자리 여러분, 10월은 균형을 유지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베푸는 따뜻한 마음이 큰 의미를 가져오는 시기예요. 만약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면 이번 달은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일정을 조율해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완벽하려고 하기보다는 휴식도 적절히 취하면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주변에서 누군가가 도움을 청해온다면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배려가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베푸는 그 자체로 큰 만족감과 행복을 느끼게 될 거예요. 동료가 어려운 프로젝트를 도와달라고 요청한다면 흔쾌히 도와주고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는다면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런 작은 나눔이 오히려 염소자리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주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거랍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것도 좋겠어요. 혹시 평소에 너무 바빠서 놓치고 있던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연락해보세요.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누는 일은 염소자리에게 특별한 의미와 위로가 될 거예요. 이렇게 타인을 배려하고 균형을 찾는 10월을 보내며 더욱 풍요로운 한 달을 만들어 보세요. 10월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책임감이 커지면서 다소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시기예요. 그러나 이 부담이 결코 무겁게만 다가오지 않아요. 오히려 공동의 목표나 책임을 잘 이행한다면 큰 만족과 기쁨을 느끼게 될 거랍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가족 모임을 준비해야 할 때 처음엔 그 무게가 조금 벅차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상황이 점점 풀려가면서 긍정적인 성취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공동의 관심사나 목표를 위해 애쓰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따뜻해지고 편안해질 거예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으로 인해 관계가 돈독해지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거나 가족과 함께하는 집안일이나 이벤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노력이 빛나면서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게 될 거예요. 감정적으로는 한때 살짝 무거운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 무게를 나누고 함께 이겨내는 과정에서 더 큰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어쩌면 어떤 순간에는 내가 이 일을 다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두려움이 들 수도 있겠지만 주위 사람들의 응원과 함께 여러분 스스로의 책임감을 다할 때 그 결과는 생각보다 더 즐겁고 만족스러울 거예요. 또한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주위와 함께할 때 깊은 연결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노력이 더 큰 즐거움으로 돌아오고 타인과의 교류 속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소중한 순간들이 가득한 10월이 될 거예요. 10월의 금전운은 빠른 변화의 흐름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신속한 결정과 빠른 대응이 중요해요. 갑작스러운 투자 기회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민첩하게 대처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비즈니스 제안이나 직장에서 보너스 기회가 다가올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망설이기보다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꼼꼼한 분석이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오래 고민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것보다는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할 거예요. 만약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기존에 했던 투자에서 갑자기 좋은 결과가 나올 경우 그에 맞춰서 빠르게 자금을 어떻게 관리할지 결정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이런 기회는 너무 오래 고민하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고 신속한 판단이 필요해요. 반대로 지출에 있어서도 조심해야 해요. 갑작스러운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인 만큼 여유 자금을 어느 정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의 가전제품이 갑자기 고장나거나 예상치 못한 수리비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자금의 흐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금전적 흐름 속에서 중요한 것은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는 거예요. 기회가 올 때 과감하게 잡되 동시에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적절하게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염소자리 여러분의 신중함과 책임감이 빛을 발할 시기이지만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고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금전적으로 풍요로운 10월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10월의 연애운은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정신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큰 키포인트가 될 거예요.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한다면 관계가 훨씬 깊어지고 발전할 수 있는 시기랍니다. 솔로인 분들 이 시기에는 진중한 대화와 공감이 매력 포인트로 작용해요. 만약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가벼운 이야기보다는 서로의 가치관이나 삶의 목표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세요. 취미나 일상적인 주제뿐 아니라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가치가 중요한지를 나누어 보세요. 이런 대화를 통해 서로가 얼마나 잘 통하는지, 가치관이 비슷한지 알게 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더욱 자연스럽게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마음이 잘 통하는 상대를 만나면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커플인 분들은 이번 달이 서로의 마음을 더 깊게 이해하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일상 속에서 가끔 일어나는 작은 오해나 다툼이 있다면 그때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연인이 힘들어하거나 예민해 보일 때 그저 지나치지 말고 요즘 어떤 생각을 하고 있어? 라고 다정하게 물어봐 주세요. 그동안 서로 바쁘게 지내면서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이나 미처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을 터놓고 나누다 보면 마음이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커플분들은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대화하는 시간이 중요해질 거예요. 함께하고 싶은 일이나 미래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이해하는 자세를 보인다면 큰 발전이 있을 거예요. 서로에 대한 신뢰가 더욱 단단해지고 정신적인 공감과 지지가 큰 힘이 될 거랍니다. 염소자리 여러분에게 이 10월은 사랑과 관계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에요. 서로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정신적으로 연결되는 그 순간 여러분의 사랑은 더 깊어지고 아름답게 빛날 거예요. 3번을 선택하신 염소자리 여러분, 이번 10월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리딩이 염소자리 여러분께 작은 지침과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언제나 현실적이고 책임감 강한 염소자리 여러분, 때로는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려는 마음이 크겠지만 스스로를 믿고 차근차근 나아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거예요. 이번 10월도 여러분의 노력과 성실함이 빛나길 응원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타로 마스터였습니다.